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신년사에 대해 미국의 전문가들은 대북 제재에 대한 불만과 위협, 미한 공조 균열 요소 등이 담겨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핵실험 중단을 시사한 발언은 의미 있다면서도 결국 양보를 얻어내려는 과거식 버티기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신년사를 통해 교착 국면인 비핵화 협상에서 원하는 바를 밝혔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대북 제재에 불만을 표출하는 저강도 위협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심기를 건드리지는 않으면서 제재 완화와 경제 지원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So I think it's kept more as a veiled threat, hoping to induce U.S. action without appearing too threatening.
개성공단과 금강산 사업 재개 발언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유엔과 미국이 제재를 해제해줘야 사업이 가능한데 마치 북한 재량에 달린 듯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 위원장이 재확인한 비핵화 내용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이는 국제사회가 이해하는 비핵화가 아니라 미국 핵 우산 제거라는 북한의 주장을 반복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국 내 우호 세력에게 도와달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미한 공조 균열을 노렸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Full of praise for President Moon and North-South progress. He wants to reopen Kaesong and so on. So he's trying to drive a wedge between the U.S. and South Korea.
핵실험 계속 동결 발언은 추가 핵미사일 개발 역량 감소라는 측면에서 중요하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The test freeze slows down North Korea's ability to further develop its missile and nuclear capability.
하지만 북한은 최종적으로 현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비핵화보다 제재 해제 요구를 되풀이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양보를 얻을 때까지 과거처럼 실질적 조치 없이 버티기를 택한 것 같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가 지난해 대북제재 면제 요청을 승인한 것은 대부분 인도주의적 지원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엔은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한반도 비핵화를 위해 제재가 존재하고 있음을 분명히 해오고 있습니다. 함지하 기자입니다.
지난해 대북제재위원회를 이끌었던 네덜란드 대표부는 작년에 허가된 제재 면제 조치가 17건이었으며 이 가운데 15건, 즉 90% 가까이는 인도주의 지원 결의에 따른 조치였다고 밝혔습니다.
We'll have today two sets of consultations. The first one on Lebanon, 1701 resolution. We've spoken to all the regional groups.
대북제재위원회는 지난달 31일 안보리에 제출한 연례 보고서를 통해 이 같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최근 승인 사실이 공개됐던 유니세프와 유진벨 재단 같은 국제 구호단체들이 포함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유니세프는 245만 2천 달러어치 물품의 대북 반입을 승인받았고 유진벨 재단은 309만 달러 규모를 승인받았습니다. 제재 면제에 대한 엄격한 기준을 갖고 있는 대북제재위원회는 지난 8월 인도적 대북 지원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었습니다.
The sanctions are not in existence for sanctions' sake. They have a very clear political purpose. First of all, to get a political process going which should lead to complete, verifiable and irreversibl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이어 면제를 받은 17건 중 나머지 2건은 북한 내 해외 지점이나 외교 공간의 은행 계좌를 제한한 231호와 북한 합작 사업을 금지한 2375호에서 이뤄졌습니다. 평양 주재 공관 등의 은행 계좌와 한국과 북한의 철도 연결 관련 사업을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북제재위원회는 지난 3월 27척의 선박을 제재하고 10월에는 3척을 추가했으며 개인 80명, 기관 75곳이 제재 명단에 올라있다는 사실도 공개했습니다. 대북제재위원회는 그 밖에 대북 기술 지원에 대한 유엔 기구 등의 확인 요청에 대해 안보리 결의 의무 사항들을 상기시켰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를 통해 북한 문제와 관련해 매우 잘하고 있으며 서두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달 31일 저녁 2018년은 역사적 성취의 해라는 제목으로 올린 트위터 영상을 통해 우리는 잘하고 있으며 북한은 로켓과 미사일을 발사하지 않고 있다면서 미국은 서두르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는 3일 116대 미 의회가 공식 개회하는 가운데 북한 관련 외교를 관장하는 상원 외교위원회에 제임스 리시 공화당 상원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리시 의원은 공화당 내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접근법에 만족감을 표명해왔습니다. 민주당이 장악한 하원의 외교위원회에서는 인권 문제에 큰 관심을 갖고 있는 엘리엇 엥겔 의원이 위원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엥겔 의원은 위원장 선출 뒤 성명을 통해 트럼프 행정부의 외교 정책에 대한 견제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납북 일본인 문제 해결을 위해 김정은 북한 위원장과 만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아베 총리는 1일 일본 언론 인터뷰를 통해 미북 정상회담은 하나의 큰 변화였다면서 자신도 김 위원장과 마주보고 납북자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결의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국은 일본과 국교 정상화로 고도 경제성장을 했다면서 북한은 일본과 국교를 정상화하면 한국처럼 경제성장의 꿈을 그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